안녕하세요.
선생님, 신축년 소띠 운세 어떻게 될까요?
네, 소띠는요.
네.
소띠는 같은 소띠를 만나서 비견이라고 그래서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력을 만나서 처음엔 계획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어렵게 시작이 되고 무겁게 시작이 되는데 나가는 삼재기도 하고요.
아, 맞아. 삼재.
근데 삼재라고 그래서만 나쁘지는 않지만 조금 역할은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작은 실수들도 생길 수 있고 잦게 이렇게 실수들이 생길 수 있어요.
네. 아,
소띠들이. 그래서 계획한 대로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획한 일이 초반에 있으시면 꾸준하게 밀고 나가셔서 소띠의 근성이 왜 꾸준하고 우직함이잖아요.
우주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근성대로 꾸준히 밀고 나가시면 그래도 가을부터는 운이 좋아지셔서 그래도 결실을 맺을 수 있어요.
음, 어, 네.
삼재인데도 오히려 괜찮게 작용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보이는 띠가 소띠예요.
아, 네. 그럼 나이대별로 좀 찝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렇죠.
네.
나이대로 보면 예선하나는 신축년 올해 이제 한갑을 신축년에 한갑을 맞이하시는데 뭐 일단은 축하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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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근데 신축년생들은 일단은 뭐 없다 없다 막 징징거리는 분도 좀 많으시긴 하지만 소띠들의 특징이 그래도 자기 먹고 살 건 한쪽에 비축해 놓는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신축년들이 그런 수가 좀 강하세요.
음,
한쪽으로는 좀 미련마듯이 보이지만 약은 수도 있으셔서 올해 운에서는 신축년이 그래도 좀 강세라고 보셔야 돼요.
네.
예선 하나가 되시는 그러셔야 되고, 그 다음에 48 분들은 약간 실속이 좀 없다고 봐야 돼요.
네. 어,
실속이 없고 순해 보이는 면이 있지만 한쪽으로는 좀 독한 구석도 좀 있는 그런 성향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신축년에 이제 49이 되시는 분들이죠.
음, 네. 네.
운은 그렇게 좋게 작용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집안으로 인해서 어떤 곤란한 일을 겪는다든지 사업장으로 인해서 약간 곤란함을 겪을 수 있어서 이제 일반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아홉수하고 나가는 삼재가 겹쳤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띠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이세요.
아, 네. 네. 아, 맞아요. 네.
이렇다 할 운이 작용을 안 하신다고 보셔야 돼요.
음, 네.
그렇다고 봐야 되겠고, 25인데 정축생들이 되시는데, 네, 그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학업에 계시거나 아니 직장에 계시거나 앉은 자리에 잦은 이제 이동이 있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잦은 이동이 있을 수 있는 나이대가 그분들이에요.
아,
근데 잦은 이동이 있기 때문에 잦은 이동을 해라 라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하지 말으셔야 돼요.
아,
25에 해당하시는 정축년의 소띠분들은요.
네.
하지 말으셔야 되고, 이제 30대로 보자면은 30대의 소띠는 이제 있는 자리에 대해서 뭐 이렇고 저렇고 하는 수가 별로 없으세요.
어,
그러시는데 요번에 조심해야 되는 건 오히려 25이 되시는 잦은 이동을 보이는 거는 뭐 61나 뭐 49이나 이런 건 아니신 것 같고, 오히려 25이 그러신 것처럼 보여요.
아, 음, 네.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보이시고, 49은 안안파구리 약간 시끄러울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그분들은 그걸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신축년 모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